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팔월 육일 금요일 아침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자, 폭염경보가 삼 주 넘게 이어지는 가운데 또 밤에는 비가 내렸고요. 오늘 아침 또 원주 지역은 이십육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낮 기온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는데 아, 대기가 정말로 불안정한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또 자외선 지수 높겠고요. 오후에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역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자, 주말인 내일과 일요일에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어, 비는 낮 동안에 오락가락하겠고요. 어, 당분간 외출 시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을 살펴보도록 하죠. 이 횡성 지역을 관통하는 송전탑 건설을 둘러싸고 이 주민대책위원회 내분이 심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 어떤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또 원주의료원이 이 경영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평가 항목 중에서 경영평가에선 도내 의료원 중에 이 년 연속으로 일 위를 했다고 하는데요. 오늘 그 내용 살펴보도록 하고요. 또 강원도의 문학의 소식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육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원주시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천 명을 넘었습니다. 강원도내 십팔 개 시군 중에서 감염자 수가 천 명을 넘은 것은 원주가 처음입니다. 최근에 도내 전체 감염자 수는 한 달 전보다 크게 줄었지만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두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어 확산세가 여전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상지대학교가 차기 총장을 외부에서 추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상지대 구성원 협의체는 최근에 단체 협의를 통해서 내부 직선제 및 외부 공모제, 외부 추대 방식 중에서 외부 인사 추대를 통해 차기 총장을 선임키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별도의 총장 추진단을 구성해 전체 구성원으로부터 총장 후보자를 추천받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평창에 건립되는 국가문헌보존관의 모습이 어제 공개됐습니다. 국립중앙도서관은 국가문헌보존관 국제설계 공모 단성, 당선작을 선정해서 이날 발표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의 유산인 국제방송센터를 활용해서 만들어지는 국가문헌보존관에는 서적과 씨디, 디비디 등 약 천사백만 점의 자료를 삼십 년간 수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강원도를 관통하는 동해안에서 신가평까지의 송전탑 건설 사업이 추진되고 있죠. 이런 가운데 이 송전탑이 지나는 해당 지역 주민들 반발이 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어, 횡성 지역도 역시 송전선로가 지나가는 건설 예정지죠. 그런데 이 주민 간에 찬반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고 합니다. 좀 내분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 좀 어떤 상황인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밀보의 박창윤 기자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이 도내 곳곳에서 정말 이 반발이 거셉니다. 음, 동해안 신가평 오백 킬로볼트 송전선로 건설을 둘러싸고 그런 것인데, 먼저 이 사업이 좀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 사업인지 좀 개요부터 살펴볼까요?
예, 동해안에서 신가평까지 오백 킬로볼트 송전선로 사업은요. 동해안에서 건설 중인 그 신한울 발전소 일, 이 기와 강릉 안인 일, 이 호기, 삼척화력 일, 이 호기 발전소에서 신규로 생산되는 전력을 수도권으로 보내기 위한 송전선로 건설 사업입니다.
네.
현재 그 한 이천 년 초중반에 건설된 칠육오 킬로볼트 송전탑이 이 기능을 하고 있는데요. 이 추가로 좀 이천이십사 년까지 건설되는 삼척화력 그 발전소 등을 예, 생산 전력을요. 어, 추-, 추가로 수송하기에는 좀 기능이 좀 부족하고요. 칠육오 단독 노선으로 좀 운용될 경우 그 자칫 그 기상악화 등 비상 상황 시 대처하기 어렵기 때문에 또 다른 노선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번 그 오백 킬로볼트 송전선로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네.
공사 일정은 그, 그 발전소 건설 계획에 맞춰서요. 한 오, 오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총 공사비 한 일조 이천억 원을 토-, 투입해서 건설한다는 계획입니다. 송전선로 건설 구간을 보면요. 거-, 경북 울진을 출발해서 봉화를 지나서 영월과 평창, 횡성, 홍천을 관통해서 경기 가-, 가평과 양평까지 총 십 개 시군을 관통하게 됩니다. 이 구간의 총 길이는요, 대략 한 이백삼십 킬로미터가 되고요. 이곳에 높이 칠십 미터의 철탑 한 사백사십 기가 설치될 예정이기 때문에요. 이 경가 지역 주민들과 환경단체의 반발이 극심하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이에 대해서 좀 한전 측은요, 이번 오백 킬로볼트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는요, 최대한 전자파가 발생하지 않도록 기존의 그 교류 방식의 대신에 직렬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자연의 환경과 산림훼손을 최소화할 수 있는 공사기법을 도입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업이 진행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이 송전탑이 어느 지역에 설치될 것인가, 입지를 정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뭐 이 관통하는 지역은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 반대 대책위원회가 이제 결성되어 있고요. 또 입지 선정위원회가 있습니다만은 거기 또 참여 자체를 거부하면서 어, 좀 반발이 거센 상황인데 횡성군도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횡성군의 이 반대대책위원회가 이 최근 이제 두 달여간의 위원장이 공백 상태였어요. 자, 그런데 어, 그 공백을 딛고 이번에 또 결정된 것이 한전의 입지선정위원회에 참여하겠다 이렇게 또 입장을 밝히면서 이게 좀 상당히 좀 이제 논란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만은 이 전반적으로 어떤 상황인 겁니까?
예, 그 횡성 지역은 이번에 그 오백 킬로볼트 송전선로 사업이 좀 관통하는 중, 핵심 지역입니다.
예.
이렇기 때문에 지금 횡성군 송전탑 반대 대책위 활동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지난달 이십육일이었습니다. 임원회의를 열어서 그 차이수 청일면 대책위원장을 신임 위원장으로 선출을 했고요. 이번 위원장 선출은 그 지난 유월 십오일 그 최현진 당시 위원장이 사퇴 의사를 밝힌 지 한 한 달여 만에 재선출한 겁니다.
음흠.
그 대책위는 이어서 그 한 나흘 후에 그 지난달 삼십일 다시 전체회의를 열어서요. 송전선로 경가 지역인 둔내와 갑천, 청일, 공근면 등 사 개면과 대책위 관계자 각 일 인을 비롯해서 횡성군과 군 의원 등이 참여하는 좀 입지선정위원 한 일곱 명 정도로 구성하는 입지선정위원을 구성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입지선정위원회 좀 역할들을 보면요. 송전선로 경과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그 지역별로 구성하는 한전 주도의 입지선정위원회에 좀 참여를 해서요. 지역의 입장이라든가 의견을 밝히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그동안 그 횡성군 대책위에서는요. 송전탑 건설 백지화를 요구하면서요. 지난 삼월 이후부터 입지선정위원을 좀 해산을 했었고요.
음.
위원회 참여를 좀 거부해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새로 그 구성된 차일수 위원장 체제의 그 송전탑 대책위는요. 입지선정위원회 참여 쪽으로 좀 가닥을 잡았기 때문에 그동안 좀 지지부진하게 추진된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건설 사업도 좀 새 국면으로 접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좀 제일 강경한 분들은 입지선정위원회 참여조차든지 거부하고 있는 것이고요. 하지만 또 새롭게 만들어진 집행부에서는 입지선정위원회에 참여하겠다라는 입장, 이게 서로가 이제 대립되고 있는 것인데, 아무튼 뭐 일부 대책위원들의 반발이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뭐 이번에 또 새롭게 선출된 위원장을 인정할 수 없다라고 자체 총회까지 열었다고 하는데 좀 왜 이런 상황까지 온 겁니까?
예, 일단은 그 횡성군 송전탑 대책위를 좀 지난 한 일 년 정도 활동을 좀 돌이켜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상 일 년 동안의 활동을 보면 지도부가 제대로 좀 중심을 잡지 못했고요. 그래서 혼선을 빚어온 게 사실입니다. 이번에 그 선출된 그 차일수 위원장이요. 지난 칠월 이후, 그 지난해, 지난해 칠월 이후에 벌써 일 년 동안에 세 번째 위원장입니다.
<laughs> 예.
그 위원장 공석 기간도요, 전체 일 년 중에서 한 구 개월 정도로 달할 정도로다가 좀 잦았고요. 그 실제 이 때문에 좀 실제 한전을 상대로 좀 강경한 반대 활동이라든가 송전탑 건설 시 지역의 피해 상황을 적극적으로 좀 전달하지 못하고 좀 다소 어떻게 보면 지리멸렬하게 운영됐다, 이런 것이 사실이었고요.
일 년에 세 번의 위원장 교체가 있었다. 한마디로 좀 어떤 그 활동에 있어서 구심점 역할을 한 데 있어서는 한계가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지난 유월에 그 위원장 선출 과정도 보면요.
그 최현진 위원장이 그 위원장으로 선임된 지 한 삼 개월 만에 자진 사퇴 의사를 밝혔는데 그 배경에도 보면은 자체 임원회의를 열었는데 이 임원회의에서 그 입지선정위원회 참여 여부를 묻는 무기명 투표를 실시했는데요.
네.
그 예상과 달리 입지선정이 참여 쪽으로 높게 나오면서 최 위원장이 자신의 뜻과 다르다는 의미에서 좀 사퇴 의사를 밝힌 겁니다.
네.
이 때문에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결국 한 달여 만에 송전선로 건설 예정지인 사개면 이장협의회장을 중심으로 해서요. 결국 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차일수 청일면 대책위원장을 신임 위원장, 위원장으로 뽑았던 것이고요.
음흠.
근데 이, 이런 신임 위원장을 뽑은 이후에 또다시 다시 뒤늦게 사퇴 의사를 밝혔던 최현진 위원장과 김균환 수석부위원장 등이 그렇습니다.
전 위원장, 예.
예. 어제였습니다. 어제 차일수 위원장 체제를 인정할 수 없다면서 자체 총회를 열어서 대책위원회 해산을 좀 의결을 했고요. 이 때문에 좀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이게 뭐 법적으로 가능한 겁니까?
상당히 지금 어제 열린 결과이기 때문에 이것이 대표성이 있는 것인지 이건 좀 논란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예. 음.
그 최현진 위원장 전 위원장 측은요. 차일수 그 신임 위원장 선출 과정에서 총회 일정을 규정대로 이행하지 않았고 반대 대책위가 그 당초 설립 취지인 그 송전탑 반대 이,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와는 달리 송전선로 건설에 동조하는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일수 위원장 체제의 대표성을 용인할 수 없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면서 제이의 반대 대책위를 결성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지럽네요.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전 위원장과 현 위원장, 어, 입지선정위원회 참여 여부를 두고 극명하게 입장이 좀 갈리고 있는 것이고요. 어, 이제 법적으로, 어, 이런 그 총회라든지 여러 가지 좀 정당성이 인정되는 것인가, 이건 좀 저희가 좀 논의를 하고요. 자, 결국은 횡성군 송전탑 대책위원회 사실상 두 개로 쪼개진 거다, 좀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제 횡성 주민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대표성 있는 단체의 그 성격을 놓고 봤을 때 또 다른 논란이 불거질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진행이 예상되고 있습니까?
예, 일단 지역사회는 좀 안타깝다, 좀 우려스러운 분위기가 좀 많은데요. 현재로서는 횡성군 송전탑 대책위는 주민 간의 좀 자중지란으로 두 개 단체로 양분될 가능성이 높아졌고요. 대책위의 대표성과 좀 명분을 놓고 또 다른 갈등을 빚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선 그 차일수 그 신임 위원장 체제는요. 최현진 전 위원장의 자진 사퇴 의사에 따라서 규정대로 신임 위원장을 선출을 했고요. 송전탑 건설 예정지 주민대표의 의견대로 입지 선정위원 구성 절차에 들어갔기 때문에 정상적인 대책위 활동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단순히 송전선로 찬성 입장이 아니라 지역 주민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적절한 대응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더 이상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기보다는 좀 명분도 실리도 있게 된다는 좀 현실적인 판단이 우선 우선이 앞섰던 것 같고요.
네.
이에 반해서 그 송전탑 건설 백지화에 무게를 싣고 있는 최현진 전 위원장 측은요. 조만간 환경단체와 그 농민회 등과 함께 제이의 반대 대책위 결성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그 말 그대로 좀 송전탑 반대 활동에 좀 전력 투구를 하면서요. 횡성 대책위의 대표성을 요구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향후에 어떻게 보면 한전과 횡성군이 이 제이의 대책위를 어떻게 대응할지 좀 주목이 되고요. 무엇보다 그 제이의 반대 대책위가 결성될 경우 이 활동에 얼마나 많은 지역 주민이 동참할지가 실제 대표성 여부를 좀 팔, 판가름할 잣대가, 잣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입지선정위원회 참여 여부를 갈려졌다고 합니다만 또 이제 근본을 보면은, 어, 입지선정위원회 참여 반대하시는 분들은 아예 이 송전탑 건설 사업의 백지화를 지금 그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입지선정위원회 참여해야 되겠다고 하는 분들은 현실적으로 이건 도저히 뭐 막을 수 없다. 차라리 뭐 주민들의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어, 송전탑 건설 좀 주민들의 의견을 또 반영하고 여러 가지 협상을 통해서 뭔가 실리를 꾀하겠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인데, 자, 그런데 결론은, 음, 이 송전선로 건설 사업이 현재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합니다만은 현재 지금 어떻게 추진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한전 입장에서 보면요, 더 이상 이제 송전선로 건설 입장을 늦출 수는 없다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강경하게 좀 나가는 모양새인데요. 좀 가능한 연내 송전선로 경과지를 좀 확정을 하고 건설 사업에 대한 환경영향 평가 등 좀 행정 절차와 함께 주민 보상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그 한전은 그래서 저 어제였습니다. 원주에서 제십육 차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입지 선정위원회를 열어서요. 그 최종 경과지 선정을 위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이 자리는 그 입지 선정위원회 선정 절차에 들어간 횡성군 위원이 일단 불참을 한 가운데서 진행이 됐고요.
네.
이날 회의는 전체 입지 선정위원회 그 스물여섯 명 중에 열여덟 명이 참석한 상태였습니다. 좀 주목할 점은요. 그동안 입지 선정위원회 참여를 좀 거부해온 지역 중에 한 곳이 홍천이었는데 이 홍천에서 주민대표 두 명이 참여를 했고요.
네.
홍천 지역 그 송전선로 경과대역 조정 안건이 통과됐다는 점인데요.
음.
홍천 경과대역이 조정이 되면요. 그 인, 그 인접하고 있는 횡성 지역 경과대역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내분을, 내분을 겪고 있는 횡성 지역 그 대책위가 향후 어떻게 대응할지가 좀 관심사로 보입니다.
이 주변 지역의, 어, 경과대역이라든지, 어, 경로를 선정한 데 있어서 현재 그럼 횡성군의 목소리는 여기에 반영되지 못하고 있는 거로군요.
아직 반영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예.
그 일단은 좀 향후에 좀 일정을 보면요. 한전의 입지선정위원회, 그 제십칠 차 입자, 입지선정위원회가 될 건데요. 오늘 이십오일 날 예정이 돼 있습니다. 좀 이날을 좀 기해서 횡성 대책위 활동도 좀 다시금 좀 단일하게 좀 대응을 할 수 있게 될런지 아니면 내부 갈등만 더욱 표면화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 병자호란 때 주전파냐 주화파냐 뭐 그런 게 또 <laughs> 연상이 되는 겁니다. 남한산성. 아, 좀 그 입장은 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좀 많은 고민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정리해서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강원도민일보의 박창인 기자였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원주의료원이 도내 의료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고요. 특히 경영평가에서 이 년 연속으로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자, 원주의료원 또 지역 거점 공공병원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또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역시 코로나십구, 음, 치료를 할 수 있는 중심병원으로, 어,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좀 전반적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인혜 리포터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원주의료원이 도내 의료원 평가에서 이번에 우수한 성적을 받았다고요?
네, 지방의료원법에 따라 강원도는 도내 다섯 개 의료원을 대상으로 매년 평가를 진행합니다. 평가는 크게 세 가지 영역에서 진행되는데요. 경영관리, 공공의료, 원장 리더십 항목에 따라 각각 평가를 합니다. 원주의료원은 올해 모든 분야에서 우수한 점수를 받았는데요. 특히 경영관리 평가에서는 이 년 연속 도내 일 위를 하면서 강원도지사 기관표창을 받았습니다. 경영관리 분야 외에 공공의료 분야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노숙자 입원 서비스나 장애인 건강검진 서비스, 취약계층 무료 진료와 같은 포용적 의료 이용이 잘 이루어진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원주의료원은 공익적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서 효율적이고 투명한 운영을 실천한 점과 지역의 공공병원으로서의 기능을 위한 전 직원들의 공감대 형성이 잘 이루어진 점이 좋은 평가를 받은 비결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원주의료원은 초기에 적극적인 대응으로 지역의 코로나십구 치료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현재 코로나 환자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또 코로나 관련 치료 우수 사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원주의료원 이무용 총무과장에게 듣겠습니다.
네, 저희 원주는 지난 이천 년 일월 달에 코로나 십구가 지역 확산 시에 즉각적으로 저희가 코로나 십구 대응 티에프팀을 운영을 했어요. 바로 그 이월 달에 또 감염병 전담 병원으로 지정되면서 환자 전 병실을 소개를 했고, 그래서 지금까지 백이십 병상을 코로나 전담 치료 병상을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 입원 환자는 한 구십육 명 정도가 입원 치료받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확진자나 코로나 의심 환자의 경우에는 이제 다른 병원에서 민간에서는 진료가 좀 거부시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그런 환자를 다 수용을 해서 치료를 받을 수 있고, 특히 이번 칠월 달에는 급성 맹장염에 걸린 환자가 다른 데서 치료를 못 받아갖고 저희가 그 코로나 의심 환자 맹장 수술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자, 뭐 원주 시내에도 이 규모가 큰 병원들이 여럿 있습니다만 또 원주의료원 그중에서도 코로나 진료에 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원주의료원은 코로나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 환자의 진료권 보장에도 각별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환자들의 이동 동선을 철저히 분리해서 일반 환자, 환자들의 입원 치료도 병행 중이고요. 또 코로나십구 검사에 영문 확인서를 발급하고 있는 것도 원주의료원의 큰 장점입니다. 해외에 입국할 경우 이 코로나 검사 영문 확인서가 필요한데요. 절차가 복잡하고 발급하는 병원이 많지 않아서 출국하거나 해외 출장 가는 사람들이 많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어느 병원에서 영문 확인서를 발급해주는지 알려면 일일이 전화하는 수고를 겪어야 하는데 이 대신 원주의료원에서 해외 입국자들의 편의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원주의료원이 지역 공공병원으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임우영 총무과장 이야기 이어듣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항상 지역 주민들에게 이제 죄송한 부분이 열악한 의료시설에서 입원 치료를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송구한 마음이었는데 앞으로 원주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발전을 하게 됩니다. 시설, 장비면. 특히 어떤 저희가 이제 공공어린이재활센터를 새로, 새롭게 짓게 되고 심뇌혈관센터도 새롭게 또 개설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지역에서 원주의료원이 지금보다 더 공공의료 서비스를 마음껏 지역 주민들께 제공할 수 있게 돼서 손쉽게 문턱 높은 의료 서비스를 손쉽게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또 원주의료원 같은 경우는 현재 뭐 건물들 새롭게 신증축하면서 새 단장을 하고 있죠.
네, 원주의료원은 지역 거점 공공병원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기 위해서 여러 방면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시월에 원주의료원의 신축, 증축이 완공되는데요. 그동안 노후된 시설로 열악했던 의료 환경을 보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새롭게 완공된 병원은 지하 일 층에서부터 지상 칠 층으로 이루어진 건물로 훨씬 크고 쾌적한 환경에서 환자들의 이동 동선을 고려한 환경에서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새롭게 어, 증축되는 신축되는 또 새로운 건물에서 또 새로운 서비스도 기대해 봐야 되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추인의 리포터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의 문화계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지혜 리포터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원주 소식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 시월에 연기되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어, 원주문화재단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계획에 맞춰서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 일정과 장소를 변경했습니다. 올해 축제가 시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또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총 육 일간 간현관광지에서 열린다고 밝혔는데요. 어, 당초 행사는 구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원주 댄싱 공연장 일대에서 개최될 예정이었습니다.
축제 기간 메인 콘텐츠인 댄싱 카니발 경연은 간현관광지 미디어 파사드 공연장에서 색다른 분위기의 퍼레이드형 퍼포먼스로 펼쳐집니다. 지난달부터 시작된 참가팀 모집에는 현재까지 오십여 개 팀이 접수를 마쳤고요. 또 다양한 오브제를 활용해서 대형 퍼포먼스를 관람할 수 있는 다이내믹 콘서트와 다이내믹 프린지, 또 환경체험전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예정돼 있습니다. 또 기존의 간현관광지 관광 콘텐츠인 소금산 출렁다리와 야간 경관 조명도 이 기간 예정대로 운영됩니다. 또 재단은 안전한 축제의 만전을 기해서 비접촉식 발열체크, 또 방문자 등록, 입장 팔찌와 열체크 스티커 부착 등 원스톱 방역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간현관광지 미디어 파사드 공연장에서의 어, 이 행사 어, 장관이겠네요. 어, 아주 기대하겠고요. 또 원주 뮤지엄 산에서 박수근, 이중섭, 정말 어떻게 한국의 근대 미술을 대표하는 화가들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전시회가 열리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박수근, 이중섭 등 한국의 근현대 회화를 대표하는 작가들의 작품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뮤지엄산이 한국 미술의 산책 칠 구상회화전을 공개했는데요. 내년 오월 말까지 계속되는 이번 전시는 서양화, 단색화, 조각, 산수화, 또 추상화와 판화에 이어서 뮤지엄산이 마련한 일곱 번째 소장품 기획 전시입니다. 뮤지엄산 소장품을 중심으로 한국 근현대 구상회화들을 선보이는데요. 인간의 선함과 진실함을 그린 박수근, 또 어린아이, 소, 꽃, 가족 등을 소재로 작업 활동을 펼치는 이중섭, 또 해금 작가 이케대 등 우리나라 근현대 회화를 대표하는 작가 열네 명의 회화 작품 스물여덟 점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또 수묵화의 아름다움을 살려낸 서양화가라는 평가를 받은 이대원의 그림도 만날 수 있는데, 어, 무려 천 호 크기로 전시장 한쪽 벽을 화려한 색조로 채우고 있습니다. 또 한편 뮤지엄사는 관람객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매일 이 회 이상 철저한 소독을 진행하고 또 인체에 무해한 소독제를 사용한 전신 소독기를 건물 입구에 설치하는 등 위생관리에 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 미술 애호가들에게 아주 또 반가운 소식이 되겠군요. 자, 이번에는 그 영월 소식을 살펴보도록 하죠. 영월에서 무더위를 잊게 해줄 다양한 또 문화 행사가 이어진다고요?
네, 영월 별마로 천문대와 또 조선민화박물관에서 열리는데요. 영월군은 전시, 그 이상의 전시 박물관이 살아있다 프로그램이 문화체육관광부 문화가 있는 날 지방자치단체 공모사업에 선정돼 올 시월까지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이달과 구월 별마로 천문대에서 또 시월엔 영월 동굴 생태관에서 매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젊은 예술인들로 구성된 극단 배짱이의 공연 등을 진행합니다. 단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격상되면 장소와 시간은 예고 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조선민화박물관 양리성룡관에서 십일월 삼십일까지 미디어 아트가 접목된 이색 전시 고종의 꿈, 영원한 조선을 꿈꾸며 전이 열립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고종의 어진을 그렸던 조선말 최고의 인물화가인 채용신의 걸작 삼국지의 연의도를 생생한 소설 속 현장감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자, 영월 소식 하나만 더 살펴보죠. 영월 장릉에서 창녕사터 오백나한 사진전이 열리고 있다고요.
네, 영월군과 국립춘천박물관이 이달 이십이일까지 사적 제백구십육 호 세계유산 조선왕릉 영월 장릉 경내에서 영월 창녕사터 오백나한 당신의 마음을 닮은 얼굴을 주제로 사진전을 개최합니다. 다듬어지지 않았지만 볼수록 정이 가는 오백나한의 모습이 담긴 사진작품 서른일곱 점이 이번 전시를 통해 선보이는데요. 어, 이번 사진전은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관광과 지역경제 활성화, 또 영월을 찾는 관람객들을 위해서 마련된 특별한 전시회라고 또 영월 군수가 전하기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윤주희 리포터였습니다. 자, 팔월 육일 금요일에 함께했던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